네, 오늘은 수요일 아침 토마토 주스 스무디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Tomatoes, 3, 4. 생각해보면 저희가 토마토 4개를 한 번에 먹는 경우가 몇 번인 것 같아요. 인생 살면서 토마토 4개를 먹은 적이 있나요? 아마 한 번도 없었을 거예요. 근데 스무디로 하면 토마토 하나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쉬워요. 이게 바로 주짓수라고 합니다. 네, 일단 토마토를 다 씻어야 되고요. 흐르는 물에 조금 담가 놓겠습니다. 네, 토마토는 다 씻었고요. 이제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녹색 부위에 이제 이파리가 있는 부분에 이 부분을 이제 제거를 할 거예요. 왜냐면 엘리어 그레이시께서도 그 이제 토마토를 그 집 농장에서 자랐는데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벌레들이 와서 이 안으로 들어와서 잠을 자고 또는 이제 똥도 싸고, 벌레들이 오줌을 싸네. 아무튼 <laughs> 이 안에서 잠도 자고 똥도 싸고 하기 때문에 여기가 좀 이렇게 깨끗한 부분은 아니에요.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 부분을 잘라낼 겁니다. 오케이, 이미 다 이제 준비가 됐고요. 이제 바이트믹스 블렌더로 믹서로 다 갈아서 그 다음에 제가 채식을 하기 때문에 이제 단백질을 이제 기회가 될 때마다 항상 그 섭취를 하고 싶어서 여기 hemp seed를 조금 포함을 시켜서 이제 아침으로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믹서기는 항상 항상 준비 상태입니다.
Tomatoes, hemp seed. Hemp seed는 참고로 너무 많이 넣으면 스무디에는 좀 부드럽게 나오진 않기 때문에 적당히, 시야가 잘 안 갈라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. 적당히 넣어주시고 뚜껑을 확실하게 닫아주시고 and it's blending time. 토마토 3개에 hemp seed 다 됐습니다. Picture perfect. 토마토 맛이에요. 이렇게 정말 쉽게 과일 스무디, 토마토, 배, 멜론, 가끔 사과, 이렇게 좀 liquid가 많은, 물길이 많은 이제 과일 위주로 스무디를 해 드시면 정말 <clears throat> 많은 과일을, 많은 비타민과 또 단백질, 시드를 포함하면 단백질을 포함해서 정말 효율적으로 아침 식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시간 되시면 한번 꼭 해 드시고요. 또 이 과일 스무디의 장점은 믹서기를 굳이 하실 때마다 설거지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게 물로 헹구기만 하면 기름기가 없기 때문에 한 두세 번 믹서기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설거지를 하면 굉장히 좀 편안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. Efficiency, 효율성, 알라방카, 그레이시 주짓수. Peace out.